자, 여러분 이겼습니다. 우리 한화이글스가 삼성을 이겼어요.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였어. 제가 말씀드렸잖아. 오늘 경기를 잡으면 무조건 잠실 가는 거야. 엘지랑 한국 시리즈 하는 거라니까. 야, 그만큼 오늘 경기가 중요했습니다. 뭐 사 차전 제가 그랬죠. 라이브 때도 사 차전 필요 없다니까. 사 차전이 무슨 상관이야. 오늘 이 경기만 잡으면 되는데. 다들 걱정 많았잖아. 그죠? 야, 이거 오늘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야, 오늘 삼성이 후라도야. 후라도 선수가 우리한테 얼마나 강했어요. 그죠? 방어율이 영 점 육사인가 아마 그랬을 거야. 아무튼 일 점도 주지 않는 후라도 선수 볼을 우리 타자들이 오늘 오 점을 냈습니다. 이 정도로 우리 타격이 여러분 약하지 않아. 맞잖아. 우리 타자들이 여러분 지금 일 차전, 이 차전, 뭐 이 차전 때는 좋지 않았지. 이 차전 때는 정말 up down이 좀 있었어. 그죠? 일 차전에 그렇게 치고 이 차전에 좋지 않고 오늘 삼 차전에 다시 후라도를 만나서 오 점을 뽑잖아. 우리 빠따가 여러분 분명히 약하지는 않아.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육 번까지는 강한데 이제 하위 타선이 문제였는데 오늘 우리 최인호하고 이도현이 나왔잖아. 그죠? 우리가 어저께 그렇게 얘기했던 라인업이 오늘 분명히 나왔다. 분명히 감독도 생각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이 차전에 너무 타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삼성의 후라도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좌타자가 필요하다. 아니 그렇게 생각 안 하겠어요? 아, 저 같아도 그렇게 생각을 해. 역시나 우리 한화 타자들이 후라도를 분명히 무너뜨렸습니다. 잘 쳤어요. 저도 놀랬어. 이렇게 잘 칠 줄 몰랐거든. 하여튼 뭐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문동주 선수, 야 오늘 정말 문동주 선수, 아 문동주 없으면 이, 이게 우리 한화이글스 팀이 아닌 것 같아. 이제 일 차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예, 폰세가 무너지면서 문동주가 나와서 이 이닝을 깔끔하게 막으면서 일 차전 잡았어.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 차전은 우리가 별로 좋지 않았고 오늘 또 역시 삼 차전에 문동주가 오늘 육 회부터 나왔잖아요. 그죠? 어, 육 회에 무사 일 루에 나왔습니다. 이제 그 전에 이제 김범수가 나와서 오 회에 던지고 그리고 육 회에 나왔는데 볼넷을 허용하고 그 다음에 문동주가 나왔단 말이야. 문동주가 오늘 정말 사 이닝을 던졌어요, 여러분. 육, 칠, 팔, 구. 정말 문동주가 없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자, 문동주가 우리 한화이글스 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여러분. 뭐 맨날 뭐 어디가 아프네, 뭐 시즌 내내 그죠? 뭐 쉬기도 했으니까 걱정이 많았잖아. 근데 봐봐. 각성을 하니까 문동주가 이렇게 강합니다, 여러분. 약한 투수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잖아.
중간 불펜 나와서 여러분 이렇게 던지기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선발 투수가 뭔가 모르게 문동주 선수도 우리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겠지. 오늘 정말 사 이닝을 정말 깔끔하게 던진 거예요, 여러분. 자, 문동주 선수 기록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 이닝 이 피안타, 삼진이 여섯 개야. 사사구 하나였고요. 그리고 투 개수가 오십팔 개. 그래서 오늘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이게 왜 승리 투수가 되냐면 승리 기여도가 있어요. 선발 투수 이제 류현진 선수가 잘 던졌죠. 류현진 선수가 사 이닝 육 피안타 사 실점 사 자책하고 내려갔습니다. 분명히 류현진 선수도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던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 회에 김범수가 나와서 일 이닝을 던지고 내려갔어요. 그래서 류현진이 사 이닝, 김범수 선수가 일 이닝, 그리고 문동주 선수가 사 이닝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승리 기여도가 도대체 누가 더 많냐, 기록원들이 그걸 판단한다고요. 결국에는 아, 문동주 선수가 승리 기여도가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게 여러분 예전에는 이게 승리 때문에 말이 많았거든요. 역시 그래서 기록원들이 승리 기여도를 문동주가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문동주가 오늘 승리 투수가 됐고, 그리고 김범수 선수는 홀드를 또 기록을 합니다. 아무튼 문동주 선수가 정말 자기 역할을 정말 백 퍼센트가 아니고 뭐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경기 내용을 살짝 또 말씀을 드리면, 오늘 디아즈 선수하고 승부를 하는데 문동주 선수가 정말 디아즈 선수를 심으로 이겨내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이제 풀카운트까지 갑니다. 그래서 디아즈가 까트까트 해요. 변화구 던져도 카트, 포크볼 있죠. 그리고 커브 카트. 이제 그러니까 이제 던질 게 없으니까 이제 뭘 던져? 포심으로 그냥 눌러 버리더라고요. 심으로요. 그러니까 심으로 오늘 디아즈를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또 홈런을 기록한 김태훈 선수하고 또 승부를 하는데, 김태훈 선수한테는 이제 포크볼, 그죠? 예, 포크볼을 섞어 던지면서 김태훈 선수를 또 삼진으로 잘 잡아냈고요. 또 그리고 김지찬 선수한테도 이제 풀카운트까지 가면서 이제 승부를 했는데 맨 마지막에는 이제 커브로 또 잡아내고요. 그러니까 삼성 타자들이 정말 강하잖아요. 그죠? 분명히 타격을 잘합니다. 근데 문동주 선수한테는 정말 심해서 눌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플레이오프에서는 정말 자기 역할을 정말 만 프로 이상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아직까지 지금 제가 흥분돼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좀 지쳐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힘이 있는 이유는 오늘 한화 이글스가 이겨서 그래요. 저는 문동주 <laughs> 때문에 오늘 정말 오늘도 아 오늘 과연 문동주가 좋은 피칭을 할까 했는데 역시나 오늘도 삼성 타자들을 정말 거의 뭐 셧아웃 시켰어. 아예 손도 못 대게 했으니까. 그죠? 하여튼 뭐 우리 선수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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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플레이오프에서 정말 어린 투수들이 정말 잘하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 뭐 기록 필요 없다니까? 당일날 컨디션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어린 선수들한테 좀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내일 <laughs> 제일 막내인 정우주 선수가 또 선발이야. 그죠? 그리고 삼성은 원텐이기 때문에 내일도 여러분들의 정말 뜨거운 응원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타자들 또 얘기를 또 해야 되겠죠. 자, 류현진 선수가 삼 회까지 거의 뭐 완벽하게 막아내요. 후라도 선수도 마찬가지죠. 그죠? 삼 회까지는 뭐 두 선수 다 완벽하게 막아냅니다. 근데 사 회 때 일이 일어납니다. 자, 사 회에 우리 한화이글스가 먼저 어, 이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 이거 선취점 뽑았으니까 우리가 여유있게 갈 수 있겠구나 했는데 웬걸 사 회 말에 류현진 선수가 사 실점을 해요. 자, 그래서 막 홈런도 맞고 막 우당탕탕 합니다, 삼성이. 그래서 사 대 이로 역전을 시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사 회 초에 이 점을 내서 분위기가 막 올라가고 사 회 말에 사 실점을 해서 우리가 또 다운돼요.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났다라고 생각했는데 오 회입니다. 자, 오 회에 우리가 역전을 합니다. 삼 점을 우리가 득점을 하죠. 자, 오 회입니다. 오 회에 최진 선수가 나와서 이제 삼진을 당해요. 그리고 손아섭 선수가 이제 이 루타를 칩니다. 자, 그리고 리베라토 선수가 또 이 루타를 쳐서 우리가 일 득점을 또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문현빈 선수는 이 루 땅볼로 아웃이 되고요. 자, 여기서 노시환 선수가 <laughs> 좌측 투런 홈런을 만들어내요. 거의 뭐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넘어가는 투런 홈런을 치면서 결승 타점을 만들어내죠. 자, 노시환 선수가 요번 플레이오프에서 홈런이 두 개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그죠? 역시 우리 한화이글스의 사 번 타자예요. 뭐 문동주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노시환 선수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화이글스 사 번 타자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선수 중에 또 잘하는 선수가 또 있어요. 하주석 선수입니다. 이 하주석 선수가 정말 플레이오프에 와가지고요, 정말 잘 치고 있습니다. 십이 타수 칠 안타예요. 그리고 이 루타가 두 개고요. 자, 타율이 오 할 팔 푼 삼 리입니다. 자, 그리고 오피에스가 일 점 삼삼이에요. 자, 하주석 선수가 이 플레이오프에서 뭐 핵심이 되는 그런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노시환 선수도 분명히 홈런 치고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화이글스의 사 번 타자니까. 근데 하주석 선수가 이렇게까지 잘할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 못했잖아요. 그죠? 하주석 선수가 제가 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봄에 정말 좀 힘들어 할 때 제가 왜 하주석을 안 쓰지라고 할 정도로 제가 하주석을 써야 우리 라인업이 짜임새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플레이오프에서 정말 하주석 선수가 본인의 가치를 증명해냅니다. 자, 아무튼 오늘 경기에서 우리 선수들이 너무나 너무나 잘해줬습니다. 오 대 사로 분명히 삼성을 이겼고, 그리고 시리즈 전적 이 승 일 패가 됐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경기에서 문동주 선수하고 노시환 선수, 하주석 선수, 아, 또 뭐 모든 선수들이 아무튼 뭐 다 잘했어요. 못하지는 않았으니까 다들 집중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정말 경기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게 제 눈에는 보였습니다. 아무튼 우리 선수들 너무나 대견스럽고 사랑스럽습니다. 아무튼 내일 경기도 우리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겠죠. 내일은 사 차전입니다, 여러분. 뭐 모르겠어요. 뭐 내일 우리가 불펜 데이입니다, 여러분. 예, 내일 선발이 우리가 정우주기 때문에 분명히 불펜 데이예요. 아무튼 내일도 우리 선수들 잘하겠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예, 내일 불펜 총동원 해가지고 내일 경기를 잡고 내일 끝내는 게 최선입니다, 여러분. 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